원래 이 세상이란 게 조금 더 착한 사람들이 좀 더 애쓰고 살 수밖에 없어요. 그게 막 엄청난 손해 같지만 나쁜 놈들한테 이 세상을 넘겨줄 수는 없는 거잖아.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지구를 지키고 있는 거라고. 아이언맨 생각하니까 갑자기 슬퍼지고. 아무튼 우리 드라마 15세 이상이죠. 그런데다가 악플 쓰는 새끼들? 내 15세 미만이라는데 내 손목하고 작가님 전 재산을 다 걸게. 응? 작가님은 글 써야 되니까 손목은 내 거하고, 나 내년에 부동산 좋아진 데서 재산은 작가님 걸로 하고. 내가 그렇게 낭만적인 대사를 한 것 같진 않은데. <laughs> 화네. 좋다.